5과 read more. 자, 안녕하세요, 학생들. 자, 나는 뭐 마이클 레이. 나는 자, 여기 왔대. 자, 왜 왔냐면은 to share. to부정사 목적. 자, 공유하기 위해서, 나의 이야기를 공유하기 위해서 왔대. 근데 as 전치사 뭐뭐로서. 자, 사진사로서, 사진 작가로서 나의 이야기를 공유하기 위해서 지금 왔대. 자, for the past 30 years. 자, 30년 동안 photographer를 했나봐. 그리고 자, hopefully. 자, 바라건대, 희망하건대 또는 바라건대. 자, 너를 돕기 위해서 온 거야. 또 너를 돕기 위해서 온 거야. 자, help는 또 5형식으로 똑같이 쓰인 거고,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 find. 자, 목적격 보어는 help는 to find도 되지. 자, 너의 자신만의 career path 이러면은 직업에 대한 길 이러니까 직업 진로에 대해서 찾아주려고 지금 왔대. 자, let. 자, 명령문으로 시작해. let 목적어, 목적격 보어, 사역동사. 내가 시작해볼게. 시작해볼게. 자, by ing 뭐뭐 함으로써. 시작을 어떻게 하냐면은 보여준대. 자, show가 4형식으로 쓰였어. 기본적인 4형식 동사지. 자, 너에게 간접 목적어. 너에게 사진 하나를 지금 보여줌으로써 한번 시작해보지. 근데 이 사진은 어떤 사진이냐? I took a few years ago along the wild coast in South Africa. 자, 내가 찍은 건데, 자, 못 찍은 지 있어 없어? 목적어가 없습니다. 따라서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시 생략된 거고, 수년 전에 찍었는데, 자, 어디서 찍었어? 자, Wild Coast래. Wild Coast라는 해변이 있나봐. 어디에? 아프리카, 남아프리카에. 거기서 찍은 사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대. 자, 이렇게 사진 꾸미는 거고. 자, 이 huge whale, 거대한 고래가 하나 있나봐. 자, 이 고래는 뭐라고 불리냐면은 저기 which is가 생략됐겠고. 자, Bryde whale이라고 불리는 건데 이 거대한 고래가 자, swallowing 삼키고 있는 중이래. 뭐를? A huge school of fish. 자, school은 무리라는 뜻이 있어. 또는 떼. 자, 물고기 떼지. 거대한 물고기 떼를 삼키고 있대. 그럼 뭐 지금 뭐 먹고 있나 봐.
근데 여기서 뭐 whole 이러면 뭐 통째로 뭐 이런 거 부사 것 같아. 자, 여기는 whole은 자, 통째로 라는 뜻으로 쓰였어. 길다. 자, 여기서 as 보면 as는 뜻이 많은데 여기서 as you can see 이러면 너도 알다시피 뭐 요런 뜻. 너도 보다시피, 그 각도에서 보다시피 나는 captured 찍었어. 포착했어. 뭐를? 이 장면을 포착했는데 어디로부터? From under. 자, from under 이중전치사거든. 이중전치사. 그래서 뭐 여기선 뭐뭐의 밑에서, 뭐뭐의 밑에서, 밑으로부터, 뭐 밑에서 다 똑같아. 자, 물고기인데 물고기가 뭐 하고 있어 지금? Wearing 입고 있어. 뭘 입고 있어? Full diving equipment. 뭐 얘가 다이빙 완전한 full 완전한 다이빙 장치를 지금 입고 있는 물고기 아래에서 이 장면을 찍었대. 자, 여기서는 자, 여기는 wearing이 자, as I were, as I 과거였을까 이게? 과거였겠다. Captured니까 as I were. 자, 원래 이런 뜻이었는데 접속사 삭제, 주어 같으니까 삭제, 여기는 I랑 같으니까 삭제, 다음에 were의 ing로 바뀐 형태. 자, 내가 입었는데 뭐야? Full 다이빙 장치를 입은 거지. 나는 물고기가 입은 줄 알았는데. 원래 이렇게 꾸밀려다가 말이 안 되잖아, 그지? 물고기가 지금 다이빙 장비를 하는 게 말이 안 되잖아. 따라서 자기가 지금 사진을 물고기를 밑에서 지금 사진을 찍었는데 다이빙 장비를 지금 입은 채 지금 했단 얘기. 자, 나는 운이 좋았대. 왜 운이 좋았대? That절을 보니까. That절이 뭐냐면 나는 자, wasn't swallowed 삼켜지지도 않았고 자, knock over. 자, knock over 뜻을 외워야 돼. knock over. 자, 얘는 때려 눕히다. 넉다운이라고 하죠, 원래 knockdown. 어쨌든 맥락이 다치지 않았단 얘기지. 뭐에 의해서? 자, 12-meter long. 자, 12m의 긴 고래. 이렇게 꾸민단 말이야. 결국 고래를 꾸민단 말이야. 따라서 여기에 미터가 아무리 12m지만 미터에 S가 붙는다, 안 붙는다? 여기는 S가 안 붙는다. S가 절대 붙지 않는다. 그냥 그대로 미터 쓴다. 요 정도 알아두시고. 자, anyway, 어쨌든 자, took 나오고 지금 시간이 나오면 8년이 걸렸대. 그리고 5,000개가 넘는 사진들을 찍었대. 병렬 구조. Take가 요렇게는 한번 시간이 걸리다. 뭐 필요하다. 8년이 필요하다. 요런 뜻으로 쓰였고 take가 요렇게는 사진을 찍다로 쓰였어. 어쨌든 같이 단어를 공유했다는 얘기야. Took이라는 단어를 같이 공유했어. 뜻은 달라. 자, 뭐 하기 전에? 자, 5,000개가 넘는 사진을 찍고 8년이 걸렸는데 이게 뭐 하기 전에 내가 있었대. 어디에? In the right place. 자, 적절한 장소래. 자, 적절한 장소에 내가 있기 전에 어디에서? Right time. 적절한 시간에. 뭐 하기 위해서? 이 사진을 찍기 위해서. 이런 사진들을 이 사진을 찍기 위해서 적절한 장소에 적절한 시간에 있기 전까지 5,000개의 사진을 넘고 8년이 걸렸대. 자, 꿈을 이루는데 뭐 세월이 걸렸다. 약간 그 느낌. 밑에 안 했지. 큰일 날 뻔했어. 자, 나는 자, specialize in. 자, 얘는 major in 이랑 당연히 똑같은 뜻이지. 자, 전공하다. 자, 나는 뭘 전공했냐? Marine life. 자, 해저 삶의 photography를 전공했대. 자, 왜냐하면 the love of nature. 자, 자연에 대한 사랑이 자, has been 자, 이다 되다 하다. 자연에 대한 사랑이 one of my guiding principle in life. 자, 삶에서 principle 원리지. 자, 원리들인데 나를 내가 guiding 지도하는 어떤 원리들 중에 하나였대. 여기서는 뭐 지도보다는 요 guiding, 자, guiding principle 요거를 자, 신조로 가야 될 것 같아. 신조. 이렇게 내가 나를 지도하는 원리 이러면 내가 신조가 있으니까 지도를 해줄 거 아니야, 자기를. 지금 그런 느낌으로 가시면 되고. 자, 8번으로 넘어와서 자, 나는 또한 try to 노력했대. 뭐 하려고? 찍으려고. 뭐를? 나의 oceanic 해양의 어떤 subject. Subject는 여기서 뭐 주제 그런 뜻이 아니겠지. 여기서는 대상. 나의 해양의 대상들 또는 장면들을 찍으렸대. 어디에서? 걔네들의 진짜를 찍으려고. 진짜 형태를 찍으려고. 왜냐하면 걔네들은 정말 아름답대. 그들이 있는 그대로. 여기서 그냥 just as they were 이러면 자, 그것들이라고 해야겠지. 그것들이 있는 그대로. 자, 그것들이 있는 그대로 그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지금 자기는 찍으려고 되게 노력했다는 얘기야. 진정한 형태로. 다음, 나의 희망은 that절이래. 당연히 접속사 that인데 보어 역할하는 접속사 that. 사람들은 will appreciate. 자, 아름다움을, 자, appreciate 이러면은 여기서 appreciate는 뜻이 많아. 근데 여기서 지금 진가를 알아보다. 다란 뜻이야. 진가를 알아보다. 사람들은 아름다움의 진가를 알아본대. 나의 사진에서. 자, 그리고 join preservation. 자, preserve. Preserve는 보존이지. Preserve는 보존하다니까 얘는 보존 명사고 보존 노력에 join 참가하려고 보존 노력을 하려고 한대. 그리고 궁극적으로 사랑하려고 한대. 그리고 보호하려고 한대. 뭐를? 자연의 세계를. Nature world. 자, 그럼 병렬 구조니까 얘는 자, 여기 어디에 걸리냐면 will에 걸리는 병렬 구조. Join and protect 이렇게. 자, so 그래서 자, 여기 자, 나의 충고가 있대. 너에게 해줄 오늘 조언이 뭔지 봅시다. 찾으래. 자, 일단 a guiding principle을 찾으래. 자, 이게 뭐야? 신조야. 자, 신조를 찾으래. 그 신조는 동격이 설명합니다. 그 의미 있는 생각인데 그 생각은 다시 that절. 자, 얘는 접속사 that인데 아이디어를 설명해주는 동격이야, 동격. 자, 너는 원할 거래. 되기를. 뭐가? Be guided. 안내받기를. 누구에 의해? For the rest of your life. 너의 삶의 나머지에 대해서 안내받기를 지금 원하게 될 거래. 그게 바로 의미 있는 생각이야. 나의 자연의 사랑이, 자연에 대한 사랑이 has guided, 이끌었어. 나를. Thus far 이러면 뭐 지금까지.
지금까지는 원래 so far가 많이 나오는데 thus far 나도 이거 거의 처음 보네. As yet 얘도 지금까지. Thus far, so far, as yet. 자, whatever. Whatever는 이제 복합관계대명사니까 이 whatever는 당연히 자, 뭐로 바꿔 쓸 수 있습니까? 자, 여기는 지금 자, 이런 거 지금 복합관계대명사를 잠깐 설명하면 얘는 부사절이랑 명사절이 두 개가 있어. 복합관계대명사는. 부사절은 어쩌고저쩌고 하고 콤마 나오고 다시 주어 동사가 나오는 꼴이고, 명사절은 이 자체가 주, 목, 보 역할을 하는 애야. 근데 여기서 잘 보면 자, 여기서부터 대시는 일단 끊어버리고, 대시를 끊어버리고 이미 여기가 주어, 동사, 목적어란 말이야. 근데 여기 또 that principle, 주어, 동사, 목적어가 있단 말이야. 그럼 얘는 부사절로 쓰였겠지. 그지? 명사절이었으면 그냥 주목보 써야 되는데 얘가 주어목보가 안 돼. 그러면 whatever 대신에 뭘 바꿀 수 있냐? 얘는 no matter what, no matter what으로 바꿔 쓸 수가 있어. 자, 너가 미래에 선택을 무엇이든지 하든지, 너가 미래에 무엇을 선택하든, 근데 그게 자, be it. 자, 얘도 특이한 애인데 자, be it 있어. 그렇게 or. 자, 요거는 외워두면 좋은데, 자, 요거는 자, 뭐뭐이든지 상관없이 라는 뜻이야. 그래서 be it 대신에 자, whether 있지? Whether it be 또는 whether it is. 자, 이런 식으로도 양보절이라 그래. 이런 걸 양보절. 자, 양보절, 부사절 접속사. 이렇게 바꿔줄 수 있어. 자, 미래에 너가 무엇을 선택하든 그 무엇이 뭐냐면 자, photography 사진이든 과학이든 춤이든 dancing 춤이든 아키텍처 건축이든 간에 그 that principle 그 신조는 너를 이끌 거래. 어디로? 성공적인 삶으로. Thank you for listening. 잘 들어서 고마워.